가시죠.
아, 너 왜 그래?
화장실.
멀쩡한 애잖아.
당신은 저기고 경, 경력자고.
너 멀쩡한 애잖아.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아니 뭐 케이비에스라도 되는 줄 아나 봐. 일단 이 친구부터 소개를 하자면 얘는 나혼산에도 나왔었어요. 꽃집 친구로 한번 나왔었어. 그 얘는 우리보다 무려 세 살이나 어리지? 그치? 근데 우리 중에 제일 나이가 많아 보여. <laughs> 얘는 영웅이라고, 유영웅이라고 아기 때부터 우리가 알던 사이.
음,
우리는 성인이었고 얘는 아가였고 세 살 차이니까 얘가 고이 때.
어.
그래서 지금 다 유부남 유부녀 돼가지고.
다행히도 결혼을 했어.
그러니까.
어, 얘 진짜 웃기는데 얘 긴장한 게 왜 이렇게 웃기냐?
어? <laughs>
너 왜 긴장하냐?
난 셋이 찍는 줄 알았어, 이렇게 그냥.
아, 아니 근데 뭐 되게 편한 편한 우리 우리 동상들이야. 되게 어, 완전
아,
아,
동상들이야.
반갑습니다.
그 영웅이는 진짜 멋있어.
음.
펜싱 하던 애야. 최고에서 펜싱부 주장을 하던 친구.
아, 주장이었어, 너?
아, 아이 그럼.
응. 아, 영웅이가 내 번호를 땄지.
에이, 가족 파탄 되려고.
야, 근데 그거 얘기해도 돼? 와이프가 어디선까지 알아? 아, 얘기해도 돼. 어차피 편집하면 돼. <laughs> 겁먹는 거 봐.
아, 다, 다 알지, 다 알지.
아무튼 얘가 내 번호를 땄는데 나는 얘가 학생인지 몰랐어. 뭐 이렇게 물어보길래 이렇게 줬는데 알고 보니까 고등학생인 거야. 그리고 까보느라고 나한테 누나라고 그 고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안 했어, 누나라고. 근데 어쨌든 처음에는 약간 호감 때문에 번호를 땄겠지만 그 뒤로 이제 아니라는 걸 <laughs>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뒤로 그냥 바로 친구로 지금까지 계속 이제. 어, 감사해요.
어이구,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근데 얼마나 웃- 얼마나 귀여워. 그 고등학교 때 진짜 조그만한 게. 세 살.
키는 똑같은데 지금이랑?
아, 근데 몸집 많이 달라졌잖아.
아,
그래. 아, 얘가 원래 어깨가 되게 좁았어. 근데 내가 <laughs> 엄청 뭐라고 했단 말이야, 얘한테. 엄청 뭐라고 해가지고 얘가 열받아서 어깨를 키운 거야.
와, 근데 이렇게 커질 줄 진짜 몰랐어.
어, 이렇게까지 커질 줄 몰랐어.
점점 더 커지는 것 같아.
어, 지금 더 커지는 거 같아. 이건 근데 살 아니야? 이제? 이쯤 되면 살찐 거 아니야?
살로 넘어가서 그래.
이제, 어.
그치? 아. 어, 그럼요. 어, 감사해요. 어, 뭘 너무 많이 주시는데?
아니 근데 뭐 시켰어?
먹어봐. 이거 먹어봐. 그래서,
남편이랑 뽀뽀 안 하려고 오늘?
야, 마늘 먹으면 너 뽀뽀 안 해?
해야지.
난 안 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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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어, 어, 만두.
음, 진짜 맛있다.
음. 아니면은 앞접시를 좀 달라 그럴까?
음. 사장님, 앞, 앞접시 좀.
앞접시.
예?
아니,
음.
감사합니다.
맛있다.
음.
야, 우리가 진짜 많이 먹었잖아.
어렸을 자, 이거를 이제 여기 이거, 이거 쑥갓을 넣어야 돼.
그렇지.
나 쑥갓은 안 넣는데.
아, 취향대로 청주 사람, 청주 사람 아닌데, 이거는?
자, 한번 넣어볼게요.
어, 쑥갓을 내가 중학교 때 처음 얘를 만났나?
넣어볼게요.
그래?
아, 얘를.
어, 얘를. <laughs>
우리, 우리 얘기한 줄 알았잖아.
우리보다 빨리 만났네. 어.
어릴 때보다 더 안 매워졌다, 그치? 어릴 때 진짜 매웠는데.
응.
니네 계속 청주 살면서도 자주 먹어?
음.
나 자주 먹어요. 해장할 때 좋아해, 그 다음날.
응.
원래 예전에 시내에 뻥 끼는데 쭈꾸미랑 같이 있었던 집 기억나?
야, 우리 거기 엄청 갔잖아, 한이야. 이거 하나랑 쭈꾸미 하나 시켜서 먹었던 것 같은데?
응, 응. 쭈꾸미도 엄청 매워, 그치? 아, 그때
응.
내가 지금 여기 살잖아, 동네에.
응.
와이프 이제 필라테스 오픈한단 말이야.
응.
십이월에. 컨텐츠, 컨텐츠 찍으러 와.
필라테스 하러 와.
필라테스를?
필라테스 and barre. 러브, 러브랑.
청주까지?
야, 그래, 한이야.
말 서운하게 청주까지?
서울에서 해볼게.
<laughs> 환, 환장하겠네.
스카프 셀프인가 봐.
응? 식물은 당신 담당이잖아.
셀프 바사.
예쁜 거, 좋은 걸로 골라.
갔다 와. <laughs> 자기 담당이래. 뭔 소리 하나 했는데. 근데 약간 영웅이가 그 표본이야. 청, 충청도 그, 그치?
응, 청주에 딱 소금이야.
말, 말하는 거.
뭐 떨어졌다, 바닥에.
뭐?
마이크?
정원이 마이크 아니야?
어, 어, 나 언제, 왜 거기까지, 거기까지 갔대?
뭐 하는겨, 지금.
좀 먹었어.
삼흥집이랑 고민했거든?
맞아.
저녁에 삼흥집을 가, 그러면.
아, 그것도 좋아.
음.
근데 진짜 시간을 한번 봐야 돼.
어. 아, 근데 거긴 좀 복잡할 수도 있어, 저녁에.
음. 아, 그래?
청주 오면 여기랑 사문집 말고 꼭 가는 음식점 어디가 있어?
장군집.
아.
아,
거기는 특수부위, 그, 돼지, 부속구이,
부속구이? 이런 거.
부속구이집.
어, 특수부위, 부속구이.
응. 아.
거기랑 에이피엠 떡볶이.
음.
음.
저 원래는 그리고 나 거기도 많이 갔었다, 원래는. 너 일- 알바했던 편의점 옆에 닭똥 통, 그 닭똥집 구이 맛있.
야마도라 사거리.
와, 맞아. 야마도라. 술집 이름이 야마도라.
음.
최소 삼십 대 이상만 알 수 있는 사거리긴.
그치, 알 수 있어. 음. 음.
아, 진짜 생각이 나네, 얘기하니까.
밥 먹고 어디 가?
밥 먹고?
몰라, 지금 한, 내 어릴 때 어떠한 자취를 발, 어, 좀 밟- 밟아볼까.
어, 발자취를 쫓아가는 거야.
건강원?
건강원 말고 내가 스물한 살? 막 이때 인수를 받아가지고 건강원을 잠깐 한 적 있어. 그 힙합 바지 입고 후드티 막 비니 쓰고 완전 힙합을 입고 가서 고무장갑 끼고 양파 씻고 <laughs> 거기가 근데 우리 아지트가 된 거야.
맞아요. 나 진짜 맨날 갔어.
어, 그때 영웅이 고삼 때였지?
내가 몇 번 팔아줬잖아.
그랬어?
펜싱부 주장해갖고 선생님들 스승의 날에 이제 뭐 하나씩 챙겨주는데
응. 그래?
맞아, 얘가 가서 돈 사주고.
내가 주장이니까 야 저기 배즙 챙겨드리자 이러고 돈 걷어 이러고 여기 몇 번 팔아줬지.
어, 사회생활 잘하네.
음, 진짜 맛있는 거는 마지막 먹을 때까지도 계속 음,
진짜 맛있어. 커피 마시고 갈 거야?
음, 좋지?
응.
아니 그 뭐 추억의 장소로 가야 돼?
출장소 어딘데?
커피?
충대?
엔젤, 엔젤리너스 카페베네 봉명동에 있긴 한데 거기 딱 여기 오
충대에서 우리 카페
와, 진짜 오래됐다.
분이면 가, 오 분이면.
갈래?
그거는 추억 조작하면 되잖아. 우리 자주 갔다고.
뭘 조작해? <laughs> 봉명동?
어, 목명동.
분명 여기 바로 여기 너무
어, 봉명동에 주연이 그 뚜레쥬르 있잖아.
거기 갈래?
또 내 초등학교 제일 오래된 친구가 있어. 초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친구가 있는데 걔는 이제 여기서 빵집을 해.
아.
둘째가 딸인데 러브랑 생일이 똑같아.
어머, 대박.
그래서 우리 같은 날 아기를 낳은 거야. 이제 막, 어, 한이가 낳나 보다. 그러니까 나는 이제 스토리 이런 거를 바로바로 올렸으니까 한이가 낳나 보다 했는데 갑자기 자기가 어? 이렇게 진통이 와가지고 응, 응, 응.
신기하다.
그래서 갑자기 그날 밤 걔는 저녁에 아기를 낳은 거야.
야, 너무 신기하다, 그거.
그러면 주연이네 가서 커피 먹으면 되겠다.
커피 먹을까?
넘긴 거 아니겠지? 딴 사람한테?
안 나? 야, 빵집으로 와라.
괜찮아.
먹고 커피 마실라 했는데 여기 봉명동 근처라길래. 응, 그래가지고 나도 유튜브 팀 같이 있거든? 어, 그래서 가서 좀 같이 찍을게.
아파트에.
해도 돼?
해도 돼.
오케이.
아,
필라테스 안 해? 발해랑? 십이월 일일 이후로?
아우, 징해.
친구 하나 살린다 하면 되지 뭐.
아, 어질어질하네.
아, 죄송합니다.
음.
어지러지러.
편집해주세요.
음, 다 먹었다? 어때? 맛있지? 자, 그럼 이제 주연이 가게로 이동해볼까?
좋아요.
또 약간 신경 쓰고 온 것 같은데 <laughs> 머리 감고 유튜브 찍는다니까. 애기는 아, 애기 보고 싶은데.
되게 어린이집 같죠? 연락을 하시죠. 배 나오게.
어?
연락을 하시죠.
아니 갑자기 우리 너무 갑자기 우리 모든 게 다 즉흥이야. 얘는 유영웅이야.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보다 세 살 어려.
아, 진짜?
어. 안 그렇게.
미안해요.
아유,
미안해요.
자주 있는 반응이라.
쫄잖아, 그래서. 빵 먹어서.
아.
점점 불어? 네, 감사합니다.
이럴 건 말을 해주지 좀.
뭐, 뭐 말해.
메이크업이라도 좀 하고 오게.
에이, 뭐 별거 아닌데 뭐.
그래도 영상 남으니까.
아, 그치.
어, 남지.
남으니까 좀.
그 생각까진 못 해봤어.
그래, 맞아. 계속 남는 거야, 이거.
그치. 안 지워줄 거야. <laughs>
그럼 모자이크 가능한 거야?
일단 빵을, 그, 빵을 넣어주세요.
피디님 힘들어.
야, 야, 너 립밤 말랐다?
그 선수 작업하려면.
<laughs>
결혼한 지 얼마나 됐지?
나는 오래됐지.
엄청 오래됐어.
나는 십삼 년.
그치?
얘는 일찍 결혼했어.
와.
어.
나 연애할 때부터 봤잖아.
맞아, 그래. 옛날부터 봤지.
응, 옛날부터.
그래서 오빠가 너 처음 스우파 나올 때 다 챙겨봤잖아. 한이가 성공하고 있다며 지금. <laughs>
여기, 여기 홀리뱅에도 사인 있잖아요.
어.
청주에서 우리가 공연이 있었는데 리허설하고 본 공연까지 시간이 엄청 많이 떴는, 뜨는데 대기실이 근데 좀 협소하긴 했어, 그때. 그래가지고 여기서 우리 막 화장하고 <laughs> 여기서 쉬고 막 이랬어. 친구 찬스 썼지.
엄청 가깝지.
그래.
율량동이니까.
율량동이니까.
음.
필라테스로 와 이제.
아니, 와이프가 십이월에 필라, 여, 여기를 영입해.
그 영업 좀 해주세요. 저, 저 너무 다니고 싶은데,
<laughs>
아.
어.
아, 시간을 안 내줘?
아니, 돈을 안 줘.
곤란한데 그러면?
<laughs> 반값에 되냐고.
반값이요?
네.
내 용돈 깎아서라도 저기
어, 녹화되고 있어, 지금.
편집 좀 해주세요.
<laughs> 맨날
쓸 게 없네, 아, 쓸 게 없어.
내 용돈에 차감해서라도 해드리, 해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용돈 받으시는
건전한 삶을 살고
<laughs>
어, 착한 남.
있네.
애 펜싱 하던 애거든. 응.
네.
펜싱 시켜.
아들?
어. 지금 뭐 해?
중학교 때부터 시키면 돼.
와.
지금 태권도.
음.
나는, 나 태권도 다시 배우, 약간 취미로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좀 요즘 든다?
아, 진짜?
그래?
성인, 성인 태권도 있잖아.
음.
근데 이제 창피해서 기합도 못할 것 같아. 다 커서 뭔가 소리를 지른다는 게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어, 약간 창피하지 않아?
뭔, 뭔가 간지럽다고 해야 되나? 어, 어.
뭔가 남들 앞에서 막 소리를 지르거나 놀이기구 탈 때는 나오잖아?
맞아, 맞아. 근데 놀이기구 탈 때도 그래. 놀이기구 탈 때도.
이렇게 나오잖아?
나오는데 막 진짜 너무 신나서 그런 게 잘 안 나와. 막.
아.
난 놀이기구 탈 때는 잘 소리 질러.
야, 근데 무서워서 소리 지르는 것도 있어. 소리 질러야 덜 무섭거든.
그러니까.
응, 맞아.
어릴 때는 안 무서운데 왜 이렇게 무섭냐? 나 이제 바이킹도 못하겠어.
아, 뭐.
인라인 스케이트도 생각을 못 하겠어. 우리 애기 지금 인라인 막 배우고 잘 타는데 너무 무서워. 탈 생각하니까.
나 옛날에 실제로 본 적 있다? 인라인을 타고 내리막길 이렇게 가는데 내려가면 팔 차선 도로야. 골목에 이렇게 내려가는데 이제 여기서 내가 브레이크를 못 잡으면 나는 팔 차선 도로로 나가는 거야. 근데 내가 브레이크를 못 잡겠는 거야. 어떻게 해야 되나 하다가 큰 덤프트럭이 있는 거야. 주차되어 있는 덤프트럭이 있는 거야. 그 내가 차라리 저기 팔 차선에 가서 치이는, 치일 바에야.
음.
덤프트럭에.
어, 그래서 내가 덤프트럭에 더 이렇게 가, 덤프트럭으로 방향을 이렇게 틀었어. 그래서 손을 이렇게, 이렇게 덤프트럭에 이렇게 해서 나름 약간 이렇게 했는데 그대로 박히잖아.
어.
그 덤프트럭 밑으로 쑥 들어가고 이렇게 해가.
<gasps> 몇 살 텐데?
나 고등학교 때.
애기 차가 엄청 컸나 보다.
어, 씨 이렇게 어, 더 완전 덤프트럭이니까.
덤프트럭이니까. 어.
그래서 부응해서 밑으로 쑥 들어갔는데 다행히 막 크게 다치지 않았어. 근데 진짜 그때 그거 아니었으면 나는 <laughs> 팔 차선
미치겠네.
팔 차선 도로로.
도로로 나가는 거야.
봐봐, 손금 봐봐.
아.
너 불주나 알아?
아.
그러네, 여기 사고, 사고선 하나 있네.
뭘 그런 애래.
사...
너는 죽을 뻔한 고비 있어? 어릴 때?
나 오토바이 딱 치였을 때 일곱 살 이럴 때
음.
그래서 어디 봐봐.
너 봐봐, 어디?
어디 사고선, 사고선 있어?
여기 있잖아. 중간에 딱 끊겼다고.
어, 아, 끊긴 거.
어.
어, 근데 여기가 일곱 살이기에는 너무 생명줄 짧은 거 아니야?
오래 못 사나 보지 뭐.
한이는 손금이 진짜 좋다.
왜?
이거 장난 아닌 거 아니야, 이거?
이거 근데 붙어야지. 안 붙었잖아.
아니, 근데 난 이, 이거 이렇게 되어 있는 이거 삼지창 엄청 좋은 거잖아, 한이야.
되게 진하다. 어, 진하다.
우리 손금 보러 갈까, 오늘?
갑자기?
어, 이렇게 가는 거야, 그냥.
잘 보는 곳 있어?
있어.
손금 보는 데가 있어?
어디?
와이프가 진짜 알아.
어디 필라테스?
아니 아니. 필라테.
아, 볼 줄 아셔?
아니, 그러니까 진짜로 그 와이프가 손금 본 데가 있거든?
어. 어.
근데 용화대, 용화대.
아,
아, 물어봐. 가까운지.
한번 알려주시면 제가 할게요. 아, 근데 아마 못 갈 확률이 높을 거래.
오케이. 아. 그치, 그치.
아,
맞아. 그런데
맞아.
웃기다.
미리미리 하니까.
그런데 미리가, 어.
맞아.
아.
그러면은 다음에 저기 손금 보러 오시고
어,
필라테스 오라고?
필라테스 딱
아, 그럼 개업식 날 모이는 걸로 하는 건가?
십이월, 십이월 일일 날 음,
어, 다음 달에 오면 되겠다, 아니야.
아,
오픈식에 빈손으로 만들까 그래서 빵 사고.
어, 그치.
응, 좋네, 좋네.
빵 사고.
좋네, 좋네. 어, 그럼 화분 좀 사가면 되겠다.
어. 그러면 케이크를 미리 해서 케이크를 사고, 그 다음에 이제 화분 사고,
그래, 그래. 화분 사고, 케이크 사고, 이렇게 가면
여기 어디?
어.
되겠다.
번호는 알려주셨, 알려줬는데 어떻게 오늘
어, 네.
아, 물어나,
문의를
뭐, 전화만, 전화.
한번 물어나 봐봐요. 전화해서.
아, 진짜?
왜?
세 시 반으로 예약.
응?
아, 갑자기?
야, 뭐야.
뭐가?
완전 쉽잖아.
안 된다며.
아니, 근데 원래 비어있는 거 아니야?
뭐?
세 시 반에?
아니지. 오늘 운명적으로 모두가 스케줄이 비었던 거야.
그렇지, 그렇지.
어.
의심부터 해.
아니, 너무 쉽게 되니까.
아, 여기가 섭외를 잘하신 거지.
어렵게 예약을 한 거야.
그럼.
그치, 그치.
어.
어려웠어?
너무 어렵지. 코스 다 짜주잖아, 내가.
수곡동, 그 수곡동 그러면 어디야?
수곡동 어디 쪽이야?
우리 또 수곡동 출신이잖아.
수곡동 또 우리, 어.
추억이 막, 어.
우리 초등, 우리 수곡초등학교 출신이야.
수곡동은 또, 어. 어.
한솔초등학교 D.
어, 야, 우리 살던 데 아니야?
어, 소름 끼쳐, 나 지금.
우리가 초등학교 때 우리 초등학교 때 친해진 이유가 있어. 우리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우리가 사는 데는 원래 한솔초등학교를 배정받아야 되는 데야. 근데 이제 수곡, 수곡초등학교를 배정을 받은 거야. 근데 다 수곡 초등학교는 원래 그 동네 배정이잖아. 그러니까 수곡초등학교에서 우리 집 사는 애들이 아예 없는 거야. 맨날 나 혼자 이렇게 걸어 다녔다? 친구들이 없으니까. 근데 어느 날 나랑 똑같은 애가 갑자기 혼자 걸어가는 거야. 어? 너도? 이렇게 된 거지? 어, 너도? 이렇게 된 거야. 진짜 우리 동네 사는 그 학교에서 우리 동네 사는 애가 딱 이렇게 둘밖에 없었어.
진짜 그때 어려웠는데 우리 그치?
어렵지? 많이 어렵지?
근데 애기가 그만하잖아 이제.
어, 맞아.
<laughs>
혹시 손금 보러 다 같이 가시나요?
있어 볼게.
어?
네?
가도 되면 뭐.
지금 갈까요?
아, 보실 거면 그 인원 추가해서 해요.
응. 아, 아니요.
아,
아.
전 안 보겠습니다.
아니요. 괜찮아요. 따라는 가도 되잖아.
가, 가다라는 가도 되지 않아?
아, 그거는
그래.
옆에 있어도 돼요?
옆에, 응.
음.
어.
오디오 넣어줘야 되니까.
음.
음.
아, 어.
우리는 친구인 척 하지 말고 그러면 제작, 제작진인 척.
어.
아, 지금, 지금까지 친구로 찍었는데.
제작진이 나, 너 제작진이 그러면은 다섯 명이 붙는 게 말이 돼?
아니, 이제 더 있어 보이잖아. 더 있어 보이지, 그러면. 그럼 더 있어 보이지, 그러면.
근데 너 청주 매니저잖아.
매니저?
응.
여기 민 작가.
응.
어.
아니 얘 결혼식 날 나 혼자 왔었는데 얘가 다 매니저 해줬잖아. 막 다 막.
아, 진짜?
아니 근데 난 시키지도 않았는데 자기가 오버해가지고
나
어, 나 이거 영상 본 거 같아.
뭐 아니 했는데
사인해달라고 하고 막 사진 찍어달라고 하니까.
힘- 당신 때문에 힘들었어, 내가.
미안. 고마워요.
진짜 웃겼어.
그랬구나.
근데 막 시키지도 않았는데 막 그렇게 하니까 너무 웃긴 거야.
음. 든든했지? 든든했지.
그래, 든든하지.
아니, 처음에, 처음에는 냅뒀는데, 이제 막 몰리더라고.
응, 응. 좀 몰렸지, 막, 그리고.
아,
근데 이제 한 명 해주면 다 해줘야 되니까.
응.
그치. 알아서 이렇게 딱 컷.
자, 이동하시죠.
예. 어, 아, 와.
어, 아.
역시 청주 매니저라서 확실히.
그럼, 그럼.